안녕하세요. 민음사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는 조아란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제가 마포문화재단과 함께하는 책방클럽 언박싱의 엠씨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홍대에 왔는데요. 오늘 제가 한번 가볼 서점은요, 오케이어 맨션이라는 서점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찾아왔을 때 저와 출신이 같아서 <laughs> 기대를 하고 왔는데 오늘 한번 빨리 대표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을 꿈꾸는 사람, 이미 이를 이룬 사람 모두가 오케이어. 오케이어 맨션은 독립러들을 위한 놀이터라고 하는데요. 도서, 꽃향기, 채광, 음악과 매번 바뀌는 북전시까지 다채로운 요소들로 독립과 성장을 꿈꾸는 이들을 다정하게 반겨주는 책방입니다. 오케이어 맨션은 모두의 독립을 따뜻하게 응원합니다.
서점 소개 좀 같이 부탁드릴게요.
어. 네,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오픈을 했고요.
아,
오케이어라는 뜻이 사람들이 좀 사실 생소하게 느껴지시거든요.
음, 음. 네네.
뭐냐면 미국 뉴요커라는 주간지에 문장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검열하고 책임을 지는 직책이 오케이어인 거예요.
네네. 아, 오케이, 사인을 주는, 어,
저희는 컨셉이 독립에 있거든요. 그래서 독립러들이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본인 스스로가 인생에 대해서 좀 삶을 살피기도 해야 되고, 어, 책임도 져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오케이어가 되는 게 결국엔 같은 의미가 아닐까 해서 오케이어라는 단어를 써서 오케이어 맨션이 됐습니다.
음. 네네네네네. 음. 아, 그런 뜻이구나. 네네네. 제가 아직 독립 못해가지고.
아, 예. <laughs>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면 고객님들 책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덜 부담스럽게 생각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리고 오케이어 맨션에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 고민했을 때 찢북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찌또.
네, 책을 찢는 거죠. 그래서 찢을 수 있는 책을 제가 만들어 뒀고, 고객님들이 원하는 문장이 닿는 부분을 찢어갈 수 있는 형태로 아이템을 만들었는데, 아니죠.
음. 모든 책을 찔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지치는데 <laughs> 여기가 또 카페가 있잖아요.
네. 네. 어. <laughs> 어, 그럴까요?
앉아서 얘기를 좀. 네, 네네.
네.
또 여기 카페에 히든 메뉴가 있다고 해서 한번 준비해 주시면 그거 먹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고구마.
고마워, 고구마입니다. <laughs>
음, 이거 뭐 실패가 없는 조합이네요.
단골이 생길 수밖에 없네요, 진짜.
아, 그래요?
사실 책방 하는 거 어렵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고 이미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 후회 없으신지.
네. 네. 힘들기는 하는데 저는 꽤 즐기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간다 그래도 아마 똑같이 선택을 할 거예요.
똑같이. 어, 어, 서점 단골 만드는 비법.
저라는 사람은. 오케이어 맨션은 입장에서부터 많은 것들이 요소가 숨겨져 있어요.
음, 음.
환대를 시작을 하고요. 마지막 나가는 순간은 배웅으로 서비스를 합니다.
진짜 매번 배웅해 주시는 거예요?
어, 맨날은 못하는데 가급적이면 할 수 있을 때 동선 안에서 고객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오감의 요소를 좀 많이 집어넣고요.
음, 음. 어, 이런 분들이 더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있으실까요?
어떤 경계를 두지 않고 오셨을 때 즐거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고, 오시면 또 그렇게 느껴주시는 것 같아서 즐겁고.
네네네. 서점 대표님들께 공통 질문이 있어요.
네.
나에게 서점이란?
저는 놀이터.
대표님에게 종이책이란?
종이책의 감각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책에서 나는 향기, 느껴지는 책장의 종이 맛, 이북으로 할 수 없는 감성을 담을 수 있는 게 종이책인 것 같아요.
넘기는 거 느낌. 그러니까요. 어. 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에도 저번처럼 또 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네. 어, 그럼 당연하죠.
네. <laughs> 그럼 또 이제 가볼게요.
네.
저는 퇴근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책방 언박싱을 진행해봤는데요. 오케이어 맨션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대표님 가지고 있는 특유의 영감, 에너지, 아이디어 이런 게 너무 좋아서 뭔가 저도 확 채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게 동네 서점만의 매력 중에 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케이어 맨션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시원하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합뉴스에서 출판을 담당하고 있는 송광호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출판 기자이고 서평을 쓰고 있는데요. 일주일에만 한 백여 권의 책이 옵니다. 그 중에서 독자 여러분의 관심을 가질 만한 책을 선별해가지고 서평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역 독립서점에 와봤는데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카페처럼 아늑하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기에 굉장히 좋은 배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북티크는 책과 사람을 위한 도심 속 아지트입니다.
읽고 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책과 어우러지면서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북티크에서는 책뿐만 아니라 커피와 와인을 마실 수도 있고요. 작가들과 함께하는 북토크와 독서 모임, 심야 서점은 물론 책과 관련한 다양한 커뮤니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북티크는 책을 통해 문화와 사람을 연결하고 함께 연대해 나가는 상생의 가치를 꾸준히 만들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즐거움을 어디서 얻으시나요? 요즘 핸드폰을 많이 보시는데요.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를 통해서 드라마를 볼 수도 있고, 뉴스를 통해서 최근 시사상식을 보기도 합니다. 카페에서 카페글을 보거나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죠. 여러 조사 결과에 따르면 책을 읽는 시간은 매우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읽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통해서 여러 정보들만 얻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책을 읽지 않는 거에 문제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특히 책 중에서도 고전은 우리에게 어떤 효용이 있어서 어르신들이 고전을 읽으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오늘 책 전문가이기도 하고 고전 전문가이기도 한 양정웅 연출님을 모셨습니다. 양 연출님은 연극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새로운 고전을 만들어가고 있는 훌륭한 연출가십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시나요, 요즘?
네, 요즘에는 이공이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개폐회식 총감독을 맡고 있어서 개폐회식 준비를 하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경쟁보다는 우정과 함께하는 꿈을 찾는 대회이기 때문에 좀 더 청소년들한테 집중한 청소년들의 꿈을 담은 이야기로 소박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연출을 하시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책이 기본 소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평소에 어떤 책들을 좋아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전에는 이제 을 좀 많이 읽고 또 현대 소설이나 시 같은 거 어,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서 많이 읽는 편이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는 일을 하니까 대본을 제일 많이 읽고요. <laughs> 제가 연출할 책들이나 모티브가 될 만한 신간들, 소설들 뭐 그런 것들 좀 찾아서 읽고 뭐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어떻게 연출은 시작하시게 되신 건가요?
어렸을 때부터 책 속에서 파묻혀 살고 <laughs> 그 책들 읽으면서 이야기에 빠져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영화나 연극을 많이 보게 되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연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선생님만의 어떤 독특한 연출 방식?
<laughs> 네.
뭐가 있었을까요?
저는 이제 사실 연출을 그냥 메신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괴테라는 천재 예술가의 통찰력과 이야기를 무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고전을 대할 수 있는 뭐 기회를 만들어주는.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은 어떠셨나요? 그 작품을 좀 좋아하시나요?
네. 셰익스피어는 연출가라면 어렵지만 도전하고 싶고 또 도전해야 하는 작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고전 중에서 혹시 좀 인상 깊게 읽었던 지금 기억나는 작품은 뭐가 있을까요?
뭐 아무래도 그리스 비극? 진짜 인간의 어떤 원형의 원초적인 부분들을 건드리고 있고 많은 메시지를 주고 있는 그리스 비극 작품들을 좋아하고요. 뭐 프랑스의 고전 몰리에르 같은 경우에도 좋아합니다.
책을 읽다 보면은 새로운 종류의 책들, 예를 들면 전자책이라든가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 것들도 많이 이용하시나요?
아무래도 동시대를 향유하는 어떤 젊은 관객들, 미래지향적인 어떤 시도들, 이런 것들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어떤 새로운 트렌디한 동향들, 그런 도전들, 그런 데 관심이 많죠.
전자책 같은 것들도 많이 보시는 편이죠?
네, 이북 많이 보고요.
이북.
연출가는 사실 현장 체질이거든요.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사색하면서 앉아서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점점 연출 오래 하면서 이렇게 난독증이 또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집중해서 오랫동안 앉아있지 못하니까. 그래서 요즘 그 오디오 읽기 기능을 많이 씁니다.
아.
대본도 읽기 기능으로 <laughs> 읽고요.
아, 네. 시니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설문조사를 보니까 은퇴 후에 가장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로 독서를 꼽기도 했고요. 은퇴를 하면 어떤 책을 읽어볼까 했을 때 추천할 만한 책이 있을까요?
저가 시니어가 된다면 이라고 생각한다면 서울대학교 필독도서 이백 선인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목록을 보면 고전들이 많아요. 그런 목록에 있는 도서들을 쫙 읽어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 <laughs> 시니어 분들이 고전의 시간에 빠지셔서 이렇게 여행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연출님한테 책, 또 연출님한테 고전, 지금 하고 계신 올림픽이란 어떤 의미인지 짧게 말씀해 주신다면.
음, 일단 올림픽은 드림, 저한테는 꿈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연출은 제가 아는 연출 중에 오스터마이어라는 되게 세계적인 도쿄에서 심사를 하느라고 한 일주일 같이 지냈는데 제가 되게 존경하는 연출인데 너한테는 연출이 뭐니? 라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아티스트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자기는 엔지니어다.
음.
연극 엔지니어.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나한테 그럼 연, 연출은 뭘까? 라고 생각했을 때 아, 나는 메신저의 역할을 하자.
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메신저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싶은데 이제 거기에 사실은 가장 중요하게 이제 작용하는 게 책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연극은 희곡이 없이는 공연할 수 없고 저는 일단 고전의 연출에 몸을 바치기로 했습니다.
음.
<laughs> 현대를 살아갔던 위대한 천재들의 이야기를 분석하고 공부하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그들과 함께 있다는 그런 영광스러운 기쁨? 그런 거를 책을 통해서 맛보고요. 고전과 책이 저한테는 그런 연출의 의미랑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책도 많이 구매하실 것 같은데 구매하신 책 중에 안 읽은 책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네.
숙제 같은 책들이 좀 있나요?
아, 네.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제 친한 지인이 얼마 전에 저한테 로마인 이야기를 전권을 선물을 한 거예요. 이제 올림픽 끝나면 읽을 거고 또 그거하고 연관돼서 현암사에서 나온 그리스 로마 신화를 산 게 있는데 그걸 아직도 못 펼치고 있어요. 개폐식 끝나고 나면 읽어볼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 와 있는 곳이 북티크인데 지역 서점이잖아요. 마포 책방클럽 이 북튜브를 통해서 지역 서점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와보니까 독립책방 이야기만 들었는데
네.
정말 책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어, 이런 공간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지역에 있는 이 독립 책방에 와서 책을 통한 판타지 여행을 떠난다면 넷플릭스나 디즈니 시리즈에서 느끼는 판타지한 여행 이상의 의식의 여행을 더 풍부하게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근데 저희 피디님께서 예정된 시간이 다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더 많은 얘기는 저랑 차 한잔 하시면서 디테일한 얘기들 같은 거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양정웅 연출님과 북토크를 진행해 봤는데요. 오늘 마포 책방클럽 북튜브 프리미어 에이지에 출연해주신 양정웅 연출님, 박종훈 책방지기님, 그리고 마포문화재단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마포구의 독립책방을 함께 응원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는 프로젝트 마포 책방클럽 프리미어 에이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